개방 231 진심으로 기도하고 질문하면 해답을 주시는 하나님. 16. 안녕하십니까. 북한 개방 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북한은 중국처럼 개방하면 온 백성이 굶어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북한이 개방이 되어야 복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남북 통일은 북한이 개방이 되고 일정한 기간이 지나서 되어야 합니다. 개방이 없는 흡수 통일은 남북 모두에게 재앙이 됩니다. 오늘부터는 장요섭 선교사의 책 생명의 열쇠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에 대하여 방송을 드립니다. 16번째로 진심으로 기도하고 질문하면 해답을 주시는 하나님. 몇 년 전 미국인 친구의 초대로 캔자스에 다녀온 일이 있다. 미국 중부에 위치한 캔자스는 남북 전쟁 당시 마지막 전투가 벌어진 곳이어서인지 기념탑과 교회가 많이 세워져 있는 곳이다. 테리와 켈리 부부의 집에서 3박 4일간 머무는 동안 그들의 삶에 일어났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다. 테리는 50대 중반의 백인으로 갖가지 곡물을 사들여 저온 창고에 저장, 가격이 오르면 시장에 도매로 판매하는 유통회사를 운영했는데 20세 때 총기 사고로 다리를 다쳐 휠체어에서 생활하는 장애인이 되었다. 그의 아내 켈리는 40대로 테리를 열심히 도와가며 함께 사업을 하였다. 두 사람이 결혼하게 된 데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었다. 테리는 아픈 몸을 이끌고 돈을 벌어서 자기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앞장서곤 했다. 고아와 과부를 후원하며 살아가는 테리를 위해 봉사활동을 하러 왔던 켈리는 당시 피부병이 심하게 앓고 있었다. 그런데 테리의 집에 머물면서 봉사를 하다 보니 그 심한 피부병이 깨끗해지게 된다. 피부병이 다 나은 상태에서 테리 곁을 떠났더니 그 병이 다시 도져 테리에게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테리의 일을 도와 함께 지내며 봉사하니 다시 피부가 깨끗해졌지만 테리 곁을 떠나기만 하면 또다시 피부병이 도지곤 했다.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자 켈리는 결국 테리와 결혼하여 함께 살아야겠다고 결심하게 된다. 결혼한 후로는 신기하게도 피부병을 앓는 일이 없다고 했다. 그런 고백을 하면서 켈리는 일생 테리를 도우며 살라는 하나님의 뜻 같다면서 방긋 웃어 보였다. 당신들의 하나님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나의 하나님, 나의 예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고 하면서 나의 선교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테리와 켈리는 너무 재미있는 에피소드라고 하면서 금세 빠져들었다. 한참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던 켈리가 요셉 이야기를 들으니 지금 본인에게 아주 심각한 고민이 있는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고백해왔다. 며칠 후 테리의 집으로 세 사람이 찾아올 예정이었다. 테리와 떼려야 뗄 수 없는 비즈니스 관계로 소홀히 여기면 안 되는 손님들인데 그들은 캔자스에 올 때마다 꼭 테리의 집에서 숙박을 하곤 했다. 3층인 테리의 집에서 테리는 1층에 머물고 손님들은 3층에 머무는데 그들이 켈리에게 무례한 행동을 일삼곤 한다는 것이 문제였다. 장애인인 테리는 1층에서만 지내기 때문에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것이다. 켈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따다롭게 구는 그들을 위해 시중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벌써부터 스트레스가 된다고 했다. 요셉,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죠? 나는 켈리에게 너무도 확실하게 대답했다. 나도 잘 몰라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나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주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켈리, 당신 자신이 오늘 밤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리세요. 주님, 이번에도 그들을 집에 들여야 할까요? 기도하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분명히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켈리는 내 말에 귀를 기울이더니 알겠다면서 꼭 그렇게 기도하겠노라고 다짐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아침 일찍 식탁에 둘러앉았다. 싱싱한 과일과 우유, 빵을 함께 나누면서 이야기를 나눴다. 켈리에게 지난밤 기도를 했느냐고 물었더니 켈리는 요셉이 시킨 대로 기도를 하고 잤더니 새벽에 신기한 꿈을 꾸었다고 했다. 초인종 소리에 출입문을 열어보니 세 사람이 서 있었다. 그런데 그들의 옷 입은 행색이 영락없이 거짓골이었다. 그런 그들이 집안으로 밀치고 들어오길래 켈리는 그들의 멱살을 잡고 한 사람씩 길가에 내팽개치고는 문을 닫아 걸었다. 꿈이 말해주는 것은 너무나 분명했다. 나는 켈리의 눈을 바라보면서 켈리, 하나님은 켈리를 정말 사랑해 주시는구나 라고 말했다. 그 꿈은 그들을 절대로 집안으로 들이지 말라는 뜻이었다. 거지 행색은 남편에게도 크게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니 캔자스에서 호텔 방을 얻어서 그곳에서 재우는 것이 낫겠다고 했다. 꿈은 그래도 전혀 상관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켈리 본인이 힘들어서 손님 대접을 하지 못할 형편이니 호텔에서 지내라고 말하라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당신에게 가르쳐준 메시지라고 했다. 그 말을 들은 켈리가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다. 눈물을 주르륵 주르륵 흘리며 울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자기의 큰 고민거리가 단번에 해결되었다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아침 시간에 잠깐 동안 우리가 나눈 대화는 너무도 은혜스러웠다. 그 모든 일들을 지켜보던 남편 테리도 감동을 받았다면서 나에게 악수를 하고 안아주면서 고마움을 표했다. 어떻게 이렇게 신앙 상담을 잘해줄 수 있느냐면서 자기를 위해서도 상담을 해달라고 했다. 그래서 나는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켈리 스스로 꿈을 꾸어서 해결책을 메시지로 받은 것이다. 그러니 당신도 오늘 밤 주님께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라고 했다. 당신도 역시 주님을 사랑하고 있으며 신앙이 깊은 사람이 아닌가라고 반문했다. 다음 날 아침 테리와 켈리와 함께 다시 식탁에 앉았다. 이번에는 테리가 지난밤에 기도하고 예수님께 받은 메시지를 말하기 시작했다. 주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잠을 잤는데 신기한 꿈을 꿨다고 했다. 우리 인간은 교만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께서는 잠을 재워놓고 꿈과 환상을 통해서 우리를 훈계하시고 책망하시고 갈 길을 인도하신다. 표면의식은 늘 시끄럽고 분주하고 복잡해서 메시지가 들어갈 틈이 없기 때문이다. 테리는 꿈속에서 오래전에 다니던 교회를 찾아갔다. 그곳에서 예배를 보는데 목사님이 테리를 가리키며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고 했다. 테리는 강단에 올라가 곡물 비즈니스로 돈을 벌어서 고아와 과부를 돕는다는 이야기를 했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었다. 테리가 이야기를 마치고 자기 자리로 돌아와 보니 백지 수표가 자기 자리에 놓여 있었다. 지금까지 자신이 벌었던 총 수입보다도 많은 금액이었다. 그리고 꿈을 깼다고 했다. 그 꿈이 무슨 내용이냐고 나에게 묻길래 그 교회가 어디에 있느냐고 되물었다. 자동차로 8시간 동안 북쪽으로 올라가야 한다고 했다. 테리는 그 교회 목사님과는 오래전부터 사이가 벌어져 있는 상태라고 했다. 목사님과 다투고 나온 이후로 그쪽을 보고는 오줌도 싸지 않는다고 했다. 그런데 꿈을 통해서 주님은 지금 테리에게 그 교회를 다시 찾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셨다. 목사님과 화해하고 테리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알리라고 하신 것이다. 사람 생각으로는 그 목사와는 죽을 때까지 원수로 남을 것이 뻔하고 마땅한데 주님의 뜻은 다른 데에 있었다. 그 목사와 화해하라고 하셨으니 당장 달려가서 화해하면 큰 축복을 받겠노라고 했다. 세계 어느 민족, 어느 사람이든 누구나 성향은 다 똑같다. 인간이라는 그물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하나님의 원리 또한 동일하다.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내가 상대를 용서해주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 꿈이 가리켜 보여준 대로 테리는 용기를 내어 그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 화해를 했고 꿈이 가리켜 보여준 대로 그가 상상할 수도 없었던 놀라운 축복을 받았다. 주님께 드리는 기도문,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계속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만남의 기적 17번째 이야기를 기대하여 주세요.